미국 오클라호마주에 사는 한 커플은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서로 너무 맞지 않았던 부부는 함께한 시간이 무색하게도 금방 헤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떠나면서 남기고 간 강아지 핀, 떠나버린 아내를 원망하며 술로 지새던 남편, 아내가 아끼던 강아지 핀이 그의 눈에 들어옵니다. 어리석게도 그는 전처에게 복수할 생각으로 강아지를 굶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핀은 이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지옥 속에서 살게 됐습니다. 목에 걸린 밧줄은 한 번도 풀린 적이 없었고 아무런 사랑도 자유도 느낄 수 없었습니다. 남자는 음식 쓰레기만 던져주었고 물조차도 제대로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주변의 신고를 통해서 핀은 구출될 수 있었습니다. 핀을 처음 본 동물 보호가들은 두 눈을 믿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핀의 상태만 보아도 그동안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알 수 있었기 때문이죠. 앙상한 몸에 뼈가 다 드러나고 가죽밖에 없는 모습으로 죽어가던 핀은 동물보호단체 엔젤스 레스큐 덕에 정말 오랜만에 자유와 보살핌에 힘이 났습니다. 하지만 핀은 심장사상충 감염과 각종 질병들로 건강 상태가 심각했습니다. 긴급히 적절한 치료가 이루어졌고 무엇보다도 오랜만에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건강은 순조롭게 회복되며 체중도 삼십육 킬로그램으로 두 배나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허스키견의 아름다운 모습도 되찾았습니다. 핀의 기구한 운명이 알려지자 회복을 돕기 위한 기부가 이어졌고 입양을 원하는 연락도 많이 왔습니다. 마침내 핀은 새로운 주인을 만나 마땅히 받아야 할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한편 핀의 구조 후 기소당한 남자는 단순히 강아지가 아팠을 뿐이었다라는 핑계로 안타깝게도 처벌에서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법적인 장치가 마련되지 않는 한 누군가는 학대하고 누군가는 구출하는 일이 쳇바퀴처럼 끊임없이 일어날 것입니다.